안녕하세요. 책 겉보기 시간입니다. 상당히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그렇지만 겉보기니까 바로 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책은 오직 충성으로 받는 구원입니다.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표지는 굉장히 짙은 청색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왕자 자리 같은 아이콘, 그 다음에 밑에 부제가 되어 있네요. 값싼 구원 문화에서 참된 제자도로의 전환을 위한 대담한 시도, 대담한 시도라고 어, 부제로 그냥 벌써 이야기를 하네요. 그 다음에 텍스트가 오직 충성으로 받는 구원이라고 되어 있고 약간 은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되는 기도하는 반무릎 자세를 기도하는 사람의 아이콘이 있고요. 저자는 매튜 W 베이츠 지음, 송일 옮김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일에는 지은이 매튜 W 베이츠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고요. 미국 노트르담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현재 퀸시 대학교의 신학 부교수로 재직하면서 성서와 초기 기독교 문헌 및 교회사 등을 가르치고 있다. 옮긴이 송일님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사가 조금씩 길게 쓰여져 있네요. 아무래도 음, 새로운 시도 또 새로운 내용을 대담하게 다룬 내용이다 보니까 소개 글도 조금씩 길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추천을 했고요. 들어오면 표지 디자인이 한 번 더 있고 감사 글과 목차가 나옵니다. 목차는 서문, 감사의 말, 약어, 서론과 일 장 믿음에 관한 오해. 그쵸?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됐는데 제목 자체가 충성으로 이렇게 바꿨기 때문에 믿음에 관한 오해가 일 장에 나옵니다. 이 장 충성과 완전한 복음, 삼 장 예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다, 사 장 충성으로서의 믿음, 오 장 오직 충성에 관한 질문들, 육 장 새 피조물의 부활, 칠 장 하나님의 우상 회복하기, 팔 장 오직 칭의와 충성, 구 장 충성의 실천. 제목만 봐도 굉장히 내용들이 조금 음, 궁금한 책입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의 우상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그렇죠? 오직 칭의와 충성 뭐 이런 표현 자체가 굉장히 호기심을 예, 발동시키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문이 좀 나오고요. 감사의 글 나오고 약어표가 먼저 나오네요. 약어표가 예, 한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첫 장 서론이 나오고요. 내지는 이렇게 두꺼운 책이 아니다 보니까 좀 얇고 그 다음에 속 내지 디자인도 좀 편하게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각주가 자세히 되어 있고요. 어, 중간중간에 더 생각해 볼 문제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론에 대해서 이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일 장에도 역시 그런 것이 있나 한번 볼까요? 어, 일 장에도 역시 일 장이 채 끝나기도 전에 이렇게 더 생각해 볼 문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내용에 대한 예, 질문들을 조금 더 생각해 보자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습니다. 쭉 들어가면 쉽게 쉽게 넘어가고 계속해서 중간에 각주와 더 생각해 볼 문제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쭉 넘어가면 그렇죠? 참고문헌이 사백십사 페이지부터 사백이십삼 페이지까지 되어지면서 책을 마치게 됩니다. 표 삼에는 함께 읽을 만한 새물결플러스 책이 나와 있고요. 바울과 선물, 예수왕의 복음, 환대와 구원, 로마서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으로 되어 있고요. 표 사에는 아까 나왔었던 추천사들이 조금씩 간략하게 되어 있고 가격은 이만 이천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현대 교회의 치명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값싼 구원이죠. 그것을 정면으로 건들면서 그 해결책을 도모하는 아주 중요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서는 통상 우리가 복음, 그래서 예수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그 복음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가 용서받고 천국행 티켓을 확보한다는 현실적인 교회의 주장에 맞서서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의 대속 사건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부활, 승천하신 예수가 온 우주의 주님으로서 통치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보다 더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둘째, 믿음은 단순히 지적인 깨달음 내지 동의가 아닌 왕이신 예수의 주권에 대한 절대적 순종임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의 설명을 따라 바울 서신에 나오는 믿음이란 단어를 모두 충성으로 바꿔 읽어도 놀라우리만큼 뜻이 잘 통하는 것을 보면서 적잖은 충격을 받을 독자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카테고리와 그림 언어들을 사용하면서 성경에 표현된 구원 개념을 다채롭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책들이 최근 미국의 신학자들 사이에서 집중적으로 출간되는 것을 보면 삶과 신앙의 괴리, 그렇죠? 삶과 신앙의 괴리에서 비롯된 문제들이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미국교회에서도 심각한 고민거리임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교회 일반의 구원론이 근본주의, 피안주의, 기복주의, 삼국주의로 점철된 채 현실에서는 반사회적, 반윤리적 행태를 일삼는 현실에서 그것을 바로 교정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결국 구원과 믿음 개념을 다시 재정립해야 한다는 점에서 이 책은 상당한 반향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